왜 껐어? 또 이게 와서 찍으려고 하는데.
안 껐어. 원래 켜지도 않았었어, 엄마.
그랬어?
응.
잘라봐봐 조금. 응. 짓는다? 먹어라. 먹어도 된다. 이것도 한 개. 아니. 다시.
응.
너무너무 맛있게 잘 구워졌습니다. 노란 속살 보이죠? 우리 딸이 지금 너무 맛있게 먹고 있는데, 맛이 어때요?
맛있어요.
맛있어요?
네, 촉촉하고 달콤, 엄청 달콤해요.
네, 촉촉하고 달콤하게 맛있답니다. 요 고구마 킬러입니다. 우리 집에서. <laughs> 밥 대신 고구마만 먹는 아이인데 엄청 맛있다고 하네요. 예, 크기도 딱 먹기 좋게 좋은 크기고 적당하고 당도도 있고 되게 맛있습니다. 호박고구마 다 먹고 나면 또 주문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